안녕하세요 여러분, 전 디에디트 에디터 H예요. 여러분, DJI에서 스마트폰 짐벌 신제품이 나왔죠? 알고 계세요? 오즈모 모바일 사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. 이름이 바뀌었어요. OM4, DJI 오엠포라고 갑자기 브랜드 이름을 바꿨더라고요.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랬겠죠? 가격은 십칠만 구천 원이었고요. 출시되자마자 쿠팡에서 샀더니 로켓 배송으로 하루 만에 왔어요. 이번에 그 오즈모 모바일 사, 뭐 오엠포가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아, 옛날에야 잘 나갔지만 요즘 누가 스마트폰 짐벌을 쓰지? 이 생각부터 들었거든요. 왜냐면 요즘은 스마트폰 카메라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짐벌을 따로 안 써도 자체에 있는 스테디캠 성능으로 흔들림 보정을 정말 잘해주거든요. 오즈모 모바일이 처음 나왔을 때는 진짜 혁신이었잖아요. 제품 자체도 엄청 잘 만들었지만 특히 오즈모 모바일 투부터는 가격대가 사십만 원대에서 갑자기 십칠만 원대로 낮아지면서 정말 엄청 팔렸단 말이에요. 여러분도 아마 갖고 계신 분 되게 많을 거예요. 근데 오즈모 모바일 쓰리부터는 약간 얘가 관심 밖으로 밀려났던 것 같아요. 저도 원, 투는 구입했지만 쓰리는 안 샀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오엠포는 뭔가 신박해 보이고 아, 요거 다시 사봐야겠다 싶더라고요. 가장 크게 변한 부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원래 스마트폰 탈부착을 모바일 짐벌에 어떻게 했습니까? 막 크기를 맞추고 조이고 이렇게 했잖아요. 근데 지금은 이렇게 자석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디자인이 완전 바뀌었거든요. 자, 이걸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기 흰색 점이 있고 여기도 흰색 점이 있거든요. 그 방향만 맞춰가지고 대충 이렇게 갖다가 붙이면은 떡 하고 붙어. 진짜 잘 붙죠? 그리고 힘을 줘가지고 톡 떼어내면은 다시 핸드폰만 분리할 수 있고요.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윙! 짠! 바로 켜져가지고 이렇게 중심을 잡잖아요. 너무 편하죠? 지금은 세로 모드인데 보세요. M 버튼을 가볍게 두 번 클릭하면 바로 이렇게 가로 모드, 세로 모드. 어우, 잘 만들었더라고. 근데 제가 이거를 그 인스타그램에 포스팅을 했더니 다들 댓글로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거 모바일 짐벌 들고 이렇게 막 촬영하면서 이렇게 달리다가 폰 날아가는 거 아니냐고, 자석이면 되게 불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잡고 어, 뛰는 거는 조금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안 되니까 이 자리에서 뛰는 것처럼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더! 더 세게! 양옆으로!
<laughs> 근데 힘들어. 이거보다 더 흔들 거면 그냥 쓰지 마세요. 이렇게 정말 이 구조가 획기적인 아이디어인 게, 자, 제가 오즈모 모바일 투를 가지고 왔단 말이에요. 이때의 구조랑 비교를 했을 때 정말 이 과정이 훨씬 더 간편해졌죠. 촬영을 하다가 만약에 폰에 카톡이 오가 전화가 오면은 이걸 막 돌려가지고 빼고 이랬잖아요. 지금은 어? 전화가 왔네? 그러면 이렇게 자석을 똑 떼어내가지고 여보세요? 어, 대표님. 아, 안 돼. 이렇게 말하고 끊고 다시 방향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톡 붙여주면 너무 편하죠? 이렇게 탈부착 구조가 너무 간편해졌으니까 모바일 짐벌의 가장 불편했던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된 거죠. 저는 지금 이 마그네틱 클램프에 아이폰을 껴놓은 상태인데요. 구성품 중에는 이 클램프만 있는 게 아니라 아이링 같은 형태의 홀더도 있거든요. 이것도 자석인데 이거는 그냥 스티커로 여기 이렇게 중앙에다가 붙여가지고 쓰는 형태예요. 근데 이걸 붙이면 내가 무선 충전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평소에 아이폰으로 무선 충전을 쓰시는 분이면 링 홀더를 본체에 직접 붙이지 말고 뭐 아이폰이나 뭐 스마트폰 케이스에 붙여서 쓰시던가 아니면 그냥 이 마그네틱 클램프에 그때그때 쓰실 때마다 물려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 무선 충전은 중요하니까요. 그리고 여러분, 여기 이 부분이 이게 두 개 다 자석이잖아요. 이거 자체로도 금속 소재인 데는 아무데나 붙일 수 있어요. 이거 냉장고에도 붙는다? 아, 유미 언니 너무 재밌어. 냉장고에 붙일 수 있다. 오늘 리빙 포인트였어요. 이번에 모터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기존보다 더 무거운 스마트폰도 거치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데 지금 이건 아이폰 일레븐인데 제가 원래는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를 쓰거든요. 얘가 아이폰만 이백이십육 그램이니까 상당히 무거운 편인데 여기다가 케이스까지 씌운 상태로 써도 여기서 밸런스를 굉장히 잘 잡고 잘 지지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 오즈모 모바일 초기 모델에 있었던 아이폰 오아이에스와의 충돌 문제가 아직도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제가 아이폰 기본 카메라 앱에서도 촬영을 해봤는데 결과물에서 예전처럼 막 두드러지게 영상이 틱틱틱틱 튀는 그런 충돌이라고 할 만한 부분은 보이지 않았습니다. 이번 신제품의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DJI 미모 앱을 사용해야 하는데요. 제가 몇 가지 기능을 보여드릴게요. 지금 액티브 트랙을 활성화해둔 상태인데요. 액티브 트랙 삼 점 영으로 피사체 추적 기능이 더 좋아졌습니다. 제가 일단 제 얼굴을 여기서 드래그를 이렇게 해가지고 선택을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내가 움직이면 봐봐, 나를 바로 따라오는 거지. 피사체가 너무 움직여가지고 따라가기가 어렵다 싶을 때는 조이스틱을 써가지고 같이 이렇게 화각을 움직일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으로 가장 신기한 기능으로 뽑히는 게 바로 다이나믹 줌인데요. 저도 이게 가장 테스트해보고 싶었거든요. 일명 그 돌리줌이라고 부르는 기능을 흉내내는 건데 실제로 카메라는 점점 뒤로 가는데 여기에 디지털 줌 기능을 넣어서 배경이 점점 다가오는 것 같은 굉장히 독특한 뭔가 이렇게 공간이 뒤틀린 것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어요. 그래서 얘로 촬영을 해봤더니 완벽하게 되진 않고 이렇게 배경이 약간 좀 덜덜덜 떨리는 느낌이 있어요. 너무 재밌는 기능이긴 한데 제 생각에는 처음에 사가지고 몇 번 신나게 해보고 다시는 안 쓸 것 같다, 그런 느낌이 왔습니다. 오히려 촬영에서 더 도움이 될 것 같은 기능은 스핀 샷인데요. 스핀 샷 기능은 연출하기에 따라서 엄청 멋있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삼백육십 도 돌아가진 못하는데 한번 제가 지금 찍어볼게요.
오, 약간 뮤직비디오 재질로다가 찍혔어요. 약간 갱스터 그런 느낌 있죠. 밖에 나가서도 좀 한 번 더 찍어볼게요. 파노라마 기능도 아이디어가 재밌어요. 다른 화각으로 찍어서 합성해주는 건데 얘가 알아가지고 윙치키 윙치키 하면서 대가리를 조금씩 움직이면서 아홉 장을 촬영해서 초광각 사진으로 만들어주거든요. 지금 한번 찍어볼게요. 보세요, 여러분. 엄마야. 윙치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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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치키. 어머, 여러분, 제가 셀프캠으로 해놔가지고 저 자신을 찍었어요. <laughs> 파노라마로 찍은 사진들을 몇 장 보여드릴게요. 이게 아홉 장을 찍어서 합성한 사진이고요. 이건 이백사십 도 파노라마 사진입니다. 또 이 파노라마 사진 원리를 이용해서 시간차 촬영 후에 합성을 해가지고 같은 사람이 막 세 명씩 복제돼가지고 있는 것 같은 Clone Me 파노라마도 찍을 수 있습니다. 또 DJI 미모 앱을 살펴보니까 뭐 설정된 템플릿으로 영상을 만들어주는 스토리 모드 같은 기능도 생겼고, 뭔가 DJI가 여러분 스마트폰 짐벌을 사셔야 돼요 이런 이유를 제시하기 위해 수많은 고민을 한 흔적이 엿보입니다. 여전히 전작과 마찬가지로 접이식 구조를 유지하고 있고요. 배터리 시간도 최대 열다섯 시간으로 동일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, 나 때는 말이에요, 이 오즈모 모바일 투 때만 해도 이런 삼각대 다리 세울 수 있는 것도 없었어. 이것도 내가 옵션으로 샀거든? 근데 봐봐, 지금 이렇게 삼각대에 달려있어가지고 이렇게 셀카봉으로도 쓸 수 있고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 DJI가 참 많이 착해졌어요. 네, 이렇게 오엠포를 살펴봤는데요. 제품 완성도 면에서는 나무랄 데가 없었어요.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휴대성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모바일 짐벌이고, 실제로 모터 성능도 좋아졌고 소프트웨어 연성도도 훌륭하고요. 그리고 심지어 전작에서 가장 번거롭다고 느꼈던 스마트폰 탈부착 방식을 자석으로 바꾸면서 촬영 시작을 위해 필요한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들었죠. 제 생각에는 DJI는 지금 현재 십칠만 원대라는 가격대에서 만들 수 있는 가장 가성비 넘치는 그런 제품을 출시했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우리가 정말 모바일 짐벌을 써야 할 정도의 상황이 얼마나 있나? 그렇게 필요한가? 라는 질문에는 답하기가 어려운 거죠. 완전 매끄러운 움직임으로 이렇게 연출된 그 짐벌 특유의 영상을 찍고 싶은 게 아니라면 일반적인 브이로그 영상 정도는 보통 스마트폰의 손떨림 보정 기능으로도 충분하거든요. 제대로 재밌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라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가성비 좋은 촬영 장비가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나는 그냥 어, 스마트폰으로 소소한 브이로그 정도를 촬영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용도를 조금 더 고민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아까 언급을 하는 걸 깜빡했는데 이번에 그 대기 모드, 스탠바이 모드가 생겼거든요. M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얘가 대기 모드로 들어가면은 배터리를 절약하면서 그냥 얘를 꼭 껐다 켰다 하지 않고 이렇게 필요할 때 썼다가 이렇게 다시 쭉, 그래서 바로 다시 활성화해가지고 이렇게 쓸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진짜 쓸모가 정말 좋아졌고 개선을 많이 했어요. 하지만 아직 요즘 스마트폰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약간은 고민이 남는 제품이었습니다. 혹시 오엠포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빠이빠이!
한 번에 끝내주세요.